지옥 세상. 이제껏 사람이 죽으면 영혼 내지 넋이 있어 생전에 지은 죄업 따라 지옥 세상에서 그 업보를 받는다고들 알고들 왔었지요. 사람은 우연히 길을 가다가 벼락 맞아 죽을 수도 있고 사고 나서 죽을 수도 있고 제 수명 다하면 인생사 팔, 구십, 한 십 년 병수발 잘 받으면 백 년 세월을 산다 하여도 어느 때인가 다가오는 운명적인 자기의 죽음은 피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사람은 죽기 전까지는 자기라는 의식이 살아있어 막상 죽음을 직면하게 되면 아, 이렇게 되면 죽겠구나까지는 알 수가 있지만 막상 숨통이 끊어지고 심장이 멈추고 머리통 속의 뇌 기능만이 뿅 하고 사라지는 것이 사람의 죽음인 것입니다. 그러하니 사람들이 한 세상 살다 막상 죽게 되면 살았다 죽었다 함을 알 수 있는 머리통 속의 뇌 기능인 그 의식만이 뿅 하고 사라지니 사람은 자기가 죽으면 죽은 줄도 모를 것이고 자기가 한 세상 살았다 함도 모를 것이고 자기의 아내, 남편, 자식이 있었는지 한 세상 살며 무엇을 하고 얼마나 이루었으며 명예와 재산이 얼마나 가졌었는지도 모르는 게 바로 사람의 죽음인 것이기에 곧 죽음은 그 의식만이 뿅 하고 사라질 뿐인 것이지요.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나 넋이 있어 자기가 지은 죄업만큼 지옥 가고 윤회한다 하는 그러한 영혼은 존재하지가 않는다는 것이지요. 일찍이 이천오백 년 전 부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불상의 이마 위 보석점이 있는 자리에서 깨달음의 의식이 터진 의식의 눈을 떠서 진여 여래장을 열어 만상만물의 각 개체에 제 모양만한 모습인 불성의 존재가 일체가 하나인 한 통으로 존재함을 체현하시고 금강경에서 이르시기를 약견, 제상, 비상, 즉견 여래의 가르침으로 마지막 열반경에서 이르시기를 일체 중생 시류불성으로 그 가르침을 내어주셨으니, 즉 사람이 살았을 때에 제 몸 모양만한 모습인 불성의 존재는 죽었을 때도 똑같이 오고 감이 없이 그대로 존재하고 있음을 체현하시었던 것이지요. 그러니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몸에서 벗어나 떨어져 지옥 간다, 윤회한다 함이 없다 함을 부처님 당시 무지하여 어리석은 중생들을 위한 가르침이었던 것이지요. 굳이 지옥 세상이 있다 하면 사바세계 중생들의 마음속 세상인 것이지요. 상대에게 사기를 당했을 때의 마음고통은 부글부글 끓어오르니 화탕 지옥 세상에 빠질 것이고, 거짓말을 하고 나쁜 소문을 퍼뜨리고 사기를 쳤을 때 마음고통은 달달 떠는 한빙 지옥 세상에 빠질 것이고, 살인을 하고 강도짓을 하였을 때 마음고통은 자기가 죽을 때까지 그 업보 속에 갇혀 지내야 하기에 무간 지옥 세상에 빠질 것이고, 자식을 먼저 앞세운 부모의 마음 고통들은 가슴이 찢어지는 아픔이 있기에 칼산 지옥 세상에 빠질 것이지요.
그러하니 지옥 세상은 죽어서 어디 가는 곳이 아니라 바로 금생의 삶에서 자기의 죄업으로 인한 마음고통을 받는 자기의 마음속 세상이 바로 지옥 세상인 곳이지요. 사람은 오직 살았을 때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지, 사람이 죽으면 극락세상 간다, 지옥 간다 함은 있지도 않는 사실인 것이니 희유하고도 미묘한 부처님 불법의 가르침을 받아 이 땅 이곳이 자기의 모든 인연인 대자대비 부처님들만이 사는 극락세상임을 알고 모든 인연의 대자대비 부처님들과 함께 이타자리의 지혜를 갖추고 대해탈의 삶이자 이고 덕락의 삶을 살아야겠지요. 마반야 바라밀 법흥 두 손 모아 합장 드립니다.